안녕하세요. 3D운전게임 개발자입니다. 네, 오늘은 한번 제네시스의 내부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여러분, 내부를 한번 볼까요? 네, 제네시스 내부를 최대한 비슷하게 만들어 본 결과입니다. 네, 이렇게 보시면 의자도 이렇게 잘 있고, 계기판이랑 안에 이렇게 이런 핸들도 제네시스 핸들이고, 그리고 여기 이렇게 내비게이션 위치도 있고, 이렇게 문짝도 잘 있습니다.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하나 궁금하신 게 있을 텐데요. 왜 이렇게 이 버튼들이 왜 이렇냐? 네, 요건 제가 새로운 UI 시스템을 테스트 중인데요. 요건 아직 신경 쓸 필요 없습니다. 요 버튼들은. 보시면 그냥 일단 대충 보시면 이렇게 투명화가 됐고 UI가 user interface죠. 보시면 버튼들이 이 아래에서 시야를 방해하지 않게 옆으로 옮겨갔고, 기어도 이쪽 끝쪽으로 옮겨갔습니다. 요건 아직 확실히 확정된 게 아니니 무시해 주시면 되고요. 제네시스 내부를 일단 봅시다. 아주 멋지군요. 밖에서 봐셔도 이렇게 어우, 이렇게 멋지게 됐습니다. 요번 차 잘 나온 것 같네요, 진짜. 슝. 네, 오늘은 이렇게 짧게나마 제네시스를 아직까지 만들고 있고, 가끔씩 영상 올리는 거, 그 뭐 만드는 영상 있잖아요. 이런 건 제가 뭘 만들고 있을 때 이렇게 만듭니다. 네, 어쨌든 그렇습니다. 네, 이 제네시스 내부를 만들어 봤습니다. 요때까지. 네, 그럼 전 들어가겠습니다. 그럼 이만.